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월 이십삼일자 메아리에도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우주에 닿은 우리의 국력이 제일이다. 김정은 위원장이 국가우주개발국과 서해 위성 발사장을 현지 지도하신 소식이 전해지자 공화국 국민들 속에서 우리 국력에 대한 격찬이 더욱 높아가고 있다. 이자 그 뉴스와 그 정찰위성 발사한 내용과 비슷한 건데요. 우리 국력이 더더욱 강해지는 기쁜 소식들이 연이어 전해지니 정말 가슴은 궁지로 부풀고 온몸에 새 힘이 솟습니다. 요즘 일터에서도 마을에서도 그렇고 어디서나 정찰위성을 비롯한 최첨단 무장 장비들에 대한 이야기뿐입니다. 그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존엄 높은 우리 조국, 세계가 공인한 군사강국에서 사는 국민이라는 자긍심을 안고 일터에 나가면 절로 송수가 나고 하루 계획을 넘쳐 수행합니다. 지난날 발톱까지 무장한 일제놈들 앞에 화승총과 맨점으로 맞서했던 우리 민족, 국력이 약해 나라를 빼앗기고도 시일야방 송대곡으로 항변을 표시밖에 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민들이 아니었습니까? 이자 시일야방 송대곡, 이자 통일 메아리에도 나오고 이 메아리 뉴스에도 같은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주에 닿은 우리의 막강한 군사력을 보면서 강력한 군사력이자 곧 나라와 민족의 존엄이며 참된 부강 번영의 길이라는 진리를 더욱 깊이 새겨 안았습니다. 그러면서 국력이 약해 수난을 당했던 게 그리 먼 옛날의 일도 아닌데 우리가 어찌 국방력 강화를 소홀히 할 수가 있나요? 나는 요즘 전해지는 통쾌한 소식을 들을 때면 우주에 닿은 우리의 국력이 제일이라는 생각으로 절로 눈시울이, 눈시울이 뜨거워지곤 해요. 최근에 김정은이 서해 우주 발사대를 현지지도한 것과 또 정찰위성을 두 번이나 쌓아올리고 성공했다는 이런 뉴스들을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고, 여기에 관한 그 국민들의 반항을 이렇게 싣고 있는 것은 바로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으면서 왜 우리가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지, 여기는 지금 일제에게 침략당했던 그때 시기는 써놓고 있지만 미제 침략자라는 말도 없고 미국이라는 말도 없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다시 노예가 될 수 있다 이런 말도 없습니다. 침략자들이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 침략자는 미국도 될 수 있고 중국도 될 수 있고 일본도 될 수 있다는 이런 논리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즉 김정은 이야기한 대로 우리 북한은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 억지력, 핵무기를 보유해야만이 우리는 이 강대국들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논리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의 어려움에 처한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을 달래기 위한 그 수단으로 이렇게 언론 기사들을 내보내면서 북한 주민들에게 왜 우리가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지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북한 언론 매체들은 연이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맹비난을 퍼붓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월에 열리는 바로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도 전쟁 광신자들이라고 맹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이런 전쟁 광시자들의 말로는 자멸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뉴스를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김정은이 사월 십오일까지 정찰 위성을 성공시키라는, 발사해서 우주 본궤도에 올려놓으라는 데 대한 특별명령을 내린 것도 여러분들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바로 그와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은 어떻게 해서라도 반드시 정찰위성을 사월 십오일 이전에 발사해서 본궤도에 올려놓고 그 성과를 사월 십오일 김일성 광장에서 열리는 군사 퍼레이드 군중 시위 때 거기에서 연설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북한은 정찰위성을 탑재한 미사일을 또다시 발사할 것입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시험용으로 발사하는 것이나 실제적으로 정찰위성을 올려놓기 위한 미사일을 발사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김정은의 명령에 따라 사월 십오일 이전에는 인공위 정찰위성을 발사하고 그것을 성공했다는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핵무기를 포기하게 되면 강대국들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고 강변하는 북한. 결코 핵무기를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김정은의 최종 결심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시청자 팬 여러분들의 지지와 격려 그리고 후원이 있기 때문에 좋은 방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많은 지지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